아, 우리 누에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누에 신부님, 한국 온 지가 몇 년 됐어요?
2년 5개월 됐어요.
아, 2년 5개월 됐어요?
네.
아, 2년 5개월 됐는데 한국말 잘합니다.
조금만 알아요.
예. 한국말 많이 배웠어요?
네, 많이 배웠어요.
한국말 많이 배웠답니다. 아, 우리 누에 신부님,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네, 다니고 있어요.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네네.
아, 직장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아르바이트 일하고 있어요.
아르바이트 일하고 있어요?
종로에서.
아르바이트, 종로에 있어요?
네.
종로 아르바이트 무슨 아르바이트 하는 겁니까?
한국 국수집.
국수집? 아, 국수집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국수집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답니다. 아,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 퇴근입니까?
10시부터 3시까지.
아, 10시부터 3시까지요? 아, 힘들어요?
아니요, 편해요.
힘들고 재밌게 일하고 있답니다. 아, 그럼 10시부터 3시까지 일하는데, 아, 월급 한 달에 얼마요?
100만 원이요.
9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이요.
100만 원?
네.
아, 100만 원 많이 받네요. 우리 누에 신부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양이다. 사장님이 100만 원 주는 거 보니까.
네, 열심히 많이 했어요.
우리 누에 신부님, 아버지 어머니 한국 갔어요?
네, 왔어요.
아, 한국 갔는데, 한국 온 지, 아버지 한국 온 지 몇 년 됐어요?
2년 됐어요.
아, 2년 됐어요. 아, 아버지 한국 온 지 2년 됐답니다. 아버지 한국에서 지금 무슨 일에서 일하고 있어요?
인삼 일하고 있어요.
아, 인삼 하우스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지금 인삼밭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아버지 한 달에 월급 얼마 받죠?
200이요.
아, 200만 원. 와, 한 달에 200만 원 많이 받습니다.
네.
베트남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돈인데.
네, 고마워요.
그래, 200만 원 2년 5개월 동안 받아가지고 베트남에서 집 새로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아, 옛날에 그 집, 새로 이제 그 집을 2층 집을 멋지게 만들었답니다. 우리 누에 신부님 한국어니 좋아요?
네, 좋죠.
아, 좋아요. 베트남보다 좋아요?
네.
남편 많이 사랑해요?
네.
아, 남편 술 잘 먹지요?
네, 정말 잘 먹어요.
<laughs> 술 잘 먹어요. 남편 조금, 조금, 조금 먹어요.
나 보이세요?
<laughs> 누에 신부님 열심히 사는 모습 반갑습니다. 오늘 누에 신부님하고 같이 그냥 삼겹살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소주도 한잔 먹고, 어? 신랑은 사진을 찍지 마라 그래가지고 사진을 안 찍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